조기현 변호사입니다. 합의를 위해서도 형사사건에서 변호사가 조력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법원에 넘어가기 전에 수사 단계에서 합의가 이루어지면은 상당히 많은 사건은 기소유예 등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합의를 위해서 변호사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 걸까요? 가장 첫 번째로는 변호사는 합법적으로 피해자에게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 스토킹 처벌법이 시행 중이기 때문에 만약에 수사 진행 중에 피해자를 상대로 가해자가, 물론 수사 중이니까 신분은 피의자겠죠, 함부로 합의를 종용하게 되면은 기존에 발생한 범죄 외에 스토킹 처벌법 위반을 추가로 저지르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합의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변호사가 피해자 또는 피해자 측 변호사와 협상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피해자에게 합의 의사가 없다 하더라도 피해자 또는 피해자 측 변호사를 충분히 설득하여 합의 의사를 이끌어내는 것이 바로 수사 단계에서 합의를 위해서 변호사가 해야 될 일입니다. 몇몇 형사사건의 경우에는 보복심이 매우 가득하여 수억 원을 줘도 합의를 안 한다, 이런 경우에 합의 안 되니까 그냥 포기하고 실형 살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충분히 능력이 있는 변호사라면 피해자 또는 피해자 측 인사를 설득하여 합의에 이를 수 있습니다. 또 변호사가 어떤 점을 조력을 해야 되겠어요? 합의금이 지나치게 많아지지 않도록 조율할 필요도 있습니다. 합의를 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합의금이 지나치게 높아진다라면은 당사자 입장에서는 너무 많은 비용을 부담해서 합의를 하면 실익이 없을 수도 있어요. 합의금에 대한 적절한 조율 역시 변호사가 반드시 해야 되는 겁니다. 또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만약 이 사건 합의가 안 될 경우에 대비해서 변호사가 앞을 내다보고 합의 절차를 진행해야 되는 거예요. 합의는 끝까지 진행을 해도 안 될 수도 있어요. 합의가 안 되면은 안 된 상황 내에서 가장 적절하게 대응해서 의뢰인, 피의자에게 불이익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성범죄라든지 혹은 관련 유형의 범죄의 경우에는 수사 단계에서부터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서 합의를 대행하는 것도 향후 불필요한 민사소송 등에 시달리지 않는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할 것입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